남친들이 본받아야 될 남친 썰을 보내봅니다 하고 익명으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남친과 저는 과 CC인데요. 남친이 잘생겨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다들 저를 만만하게 보는 건지 남친이랑 저랑 사귀는데도 계속 제 남친한테 추파를 던지는 년들이 종종 있거든요. 제 남친한테 모닝콜하고 술 마시면 데리러 와달라고 전화해서 진상 부리고, 그럴 때면 제 남친은 그게 팀과제 같이 해야 하는 여후배든 알바를 하는 곳의 매니저든 심한 욕을 보낸 뒤 아주 간단 깔끔하게 그 번호들을 차단합니다. 언제 한 번은 제 남친이 청자켓을 입고 온 날 여자 선배도 청자켓을 입고 와선 어머, 우리 지금 조금 커플 같지 않니? 하고 제 앞에서 뇌 우동사리 발언을 했는데 남친이 저한테 청자켓 벗어서 입혀주고 쌀쌀한 날이었는데 하루 종일 반팔 차림으로 다녔습니다. 또 한 번은 제가 좀 빵을 좋아하거든요. 남친이 저줄 빵 사가지고 오다가 여자 후배들한테 빵을 뜯길 뻔했었나 봐요. 근데 남친이 완전 차가운 표정으로
너네 자꾸 이러면 내가 너네한테 줄 빵은 죽빵밖에 없어.
하고 지켜냈다고 합니다. 좀 심하다 싶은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저는 아주 만족스러워요. 그런 단호한 매력 덕분에 주변의 여자 사람도 다 떨어져 나가고 그러다 너 사회생활 못하면 어쩌냐 하는 제 걱정에
내 인생에 여자란 너랑 엄마만 있으면 돼.
하고 말해줍니다. 이제 곧 결혼하는데 여러분, 다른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하는 이런 남자 만나세요. 아주 행복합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와, 결혼